안녕하세요. 뷰티하는 봉언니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컴플레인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볼까 합니다. 샵을 운영하시면서 컴플레인이 없으면 참 좋겠지만 컴플레인이 한 번쯤은 꼭 발생하는데요. 특히나 일 인 샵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께서 속상하실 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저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오늘은 쉽지만 실천하지 않으셨던 원장님들을 위해서 시술 동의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도 실제로 시술 동의서를 작성하고 나서 손님과 사소한 실갱이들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술 동의서도 지금 많이 변화되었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속눈썹 연장하고 펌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속눈썹 연장만 시술 동의서를 받고 있고 펌은 설명만 드렸었는데 비슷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연장하고 펌 동의서를 구하고 나중에 시술 후에 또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따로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일단 성함하고 생년월일 연락처를 받아주시고요. 생년월일은 받아두셔도 되고 안 받아두셔도 되는데 받아두시면은 이제 이벤트 하시거나 생일 이벤트 뭐 이럴 때 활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연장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뭐 중요하세요. 왜냐면 이 부분을 확인하지 않으면은 어, 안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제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도움이 되실 거고, 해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어, 기존의 샵과 어떤 게 다른지라든지 뭐 어떤 점이 불편하셨었던 경험이 있으신지 이런 것들을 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면서 시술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리고 요즘 마케팅 동의 안 받으면은 따로 문자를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받아두는 편입니다. 여기 체크 안 해주시면은 문자를 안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방문 경로는 뭐 블로그, 인스타, 소개, 기타 뭐 어떻게 오셨는지 확인해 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술 전 체크사항은 뭐 고객님들 테이핑 알러지가 있으신지, 간혹 가다가 진짜 테이프만 닿아도 막 시뻘겋게 올라오시는 분이 여태까지 진짜 딱 한 분 계셨거든요. 사, 오 년 동안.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시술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테이핑을 안 하고 해드리는 게 좀 더 낫겠죠. 대신에 시간이 좀 걸리실 수 있다는 걸 고객님께 인지시켜드리고, 그리고 고객님들도 대부분은 알고 계세요. 본인이 테이핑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라식, 라섹, 쌍꺼풀 수술하신 지 육 개월이 안 지나셨다면은 시술을 안 해드리고 있고요. 그런데도 하고 싶다 하시면 병원 동의를 구해오라고 안내해드립니다. 그리고 임산부, 수유부도 당연히 병원 동의를 구한 후 시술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도 뭐 시술 구하셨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난 해달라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고객님이 동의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저희 샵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심한 안구 건조증이 있으신 경우에는 시술이 불가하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인증받은 글루, 케이씨 글루라든지 뭐 아이패치도 사용해드리고, 핀셋도 항상 한 번 하고 소독하고 하지만 어, 개인의 면역력 저하로 인한 피부 트러블, 알러지 반응은 환불 배상 책임을 지지 않고, 대신 이제 고객님께서 나 제거할래요 하시는 경우에는 바로 해드린다는 내용도 넣어드렸어요. 이 면역력 저하는 제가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은 어, 고객님께서 평상시에 전혀 그런 게 없으셨던 분인데도 장염이 걸리시니까 아무래도 온몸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 한번 좀 가렵다라고 하시면서 미약한 알러지가 조금 나타나셨던 것 같고요. 리터치는 필수사항은 아니라고 제가 고객님께 꼭 말씀드려요. 그러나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에는 십오 일 안에 오시고 그 리터치 할 수 있는 게 오십 퍼센트 이상 남겨 오셔도 저희가 또 뗄 거 떼고 제거를 하고서 리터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꼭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겨 오셔야지 시술이 가능하시다고 말씀드리고요. 십오 일이 지나거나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남겨 오시면 리터치가 불가하고 재시술이 어, 하셔야 된다고 안내해드려요. 근데 저는 대부분 십오 일 이내 오시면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남겨오는 분들은 정말 숱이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해드리고는 있는데, 이제 그거는 상황에 봐서 거의 뭐 안 해드리는 쪽으로도 하지만 거의 숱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빨리 끝날 수 있고 기본적으로 빨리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양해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숱이 정말 많은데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 이랬을 때 뭐 항상 그렇다 이러면 내 시술이 문제겠지만 어, 물론 아닐 때도 있죠. 이게 좀 참 어렵긴 한데 고객님과 대화를 계속 풀어가다 보면은 뭐가 문제점인지 이제 고객님마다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 실수만의 탓도 아니고 고객님의 탓도 아닐 수도 있고요. 어, 그거는 이제 점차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관리 문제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술이 예쁘게 나왔을 경우 후기 사진이 촬영될 수 있다 이런 내용도 간혹 가다가 왜 내 사진이 인스타에 올라왔냐 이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그 안내를 해드려야 돼요. 눈만 촬영한다 이런 내용. 그리고 평상시 눈을 자주 비비시는지, 이제 파마 같은 경우에도 자주 비비면 금방 풀리시죠. 그래서 그것도 안내해 주시고, 당연히 연장은 자주 비비게 되면 금방 떨어지겠죠. 그리고 최근 육 개월 이내 반영구, 필러, 보톡스, 미용 성형 등을 받으신 적이 있으면 당연히 안 됩니다. 어, 어렵죠. 뭐 당연, 어, 성형은 조금 힘들 수 있고요. 보톡스나 필러도 저는 사 개월 이내는 별로 권해드리진 않아요. 특히 아이필, 저기 애교 필러 맞고 오신 분들은 사람에 따라서 사 개월이 지나도 정말 빵빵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 시술이 힘들고 유지력 자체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고객님께 말씀은 드려요. 해드릴 수는 있으나 별로 권해드리진 않는다고.
그리고 반영구는 육 개월 이내면은 뭐 충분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그 리터치 기간이 있기 때문에 한 달 반에서 한 달 반에서 한 두 달 정도 뒤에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반영구 하고도 바로 하면은 아무래도 글루가 휘발성이기 때문에 좀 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반영구를 바로 하고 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두 달이 지났다 하시면은 이제 리터치까지 완전 끝나고 한두 달 지나셨다 하시면은 그때는 시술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고객님 눈 주변이나 눈 안쪽 등에 부어있거나 간지러우면 시술하지 않죠. 근데도 해달라 이러는 거는 이제 모두 고객님의 판단이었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확인하고 인지하였음을 어, 이걸 체크 꼭 해주셔야 되고, 요거는 이번에 제가 조금 넣었어요. 타샵 이용 시 불편했던 점 또는 원하시는 점을 말씀해 주시면 시술에 참고해 드리겠다. 어, 이거를 뭐 말씀하셔도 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별로 시술 중에 대화하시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여기 애초에 적어 놓으시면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기존에 제가 받았던 거는 살짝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받았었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연장만 해가지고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뭐 했던 거 쓰고, 저는 이제 그 샵에 따로 뭐 컬 종류를 보실 수 있거나 느낌을 보실 수 있는 메뉴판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요거랑 같이 상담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상담하고 이분 같은 경우는 구십, 십일 밀리미터를 하시기로 해서 해놨던 거고, 이런 거 뭐 아니요, 뭐 이런 거 동의 다 받아주시면 돼요. 밑에는 성함이 있어서 제가 밑에까지 못 보여드리는데, 이 내용을 아까 그렇게 이렇게 좀 수정해 보았어요. 오늘 새로 뽑는 날이라서 다 써가지고 이렇게 뽑아 보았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왁싱도 보여드리려고 뽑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왁싱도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만드는 김에 같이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받아주시고, 뭐 왁싱 경험 또는 부위에다가 뭐 페이스 뭐 어떤 거 어떤 거 body 뭐 어떤 것도 이렇게 적으셔도 되는데, 전 지금 브라질리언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받아놨고요. 어, 그리고 뭐 붉은기가 뭐 보통 한 시간에서 네 시간 안에는 다 사라지시긴 하죠. 근데 간혹 가다가 예민하신 분들은 뭐 삼 일 정도 또 가실 수 있어요. 이거는 여드름을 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스킨 탈락은 이것도 예민하신 분, 분들, 분들은 나타나실 수 있던 거 왁서 분들은 당연히 아실 거예요. 정말 똑같은 얕은 온도에서 정말 충분한 조치를 취하고 했으나 그러나 간혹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바로 조치를 취해 주셔야죠.
그리고 ingrown hair는 어떤 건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하셨던 분들이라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꼭 선크림을 받으라고 말씀드리고요. 최근 일 개월 이내 피부과 진료를 받으셨으면 뭐 특히 레이저 같은 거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아래 같은 요런, 어, 요런 제품들 뭐 행위하고 계시다면 당연히, 어, 시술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왁싱도 최대한 요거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외선 차단제 필수고요. 이렇게 사용된다. 그리고 이 내용을 모두 안내받고 인지했다. 다시 한번 또 사인을 받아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시면은, 어, 샵을 혼자 운영하시더라도 고객님의 컴플레인도 충분히 줄일 수 있고, 고객님과 뭐 리터치라든지 뭐 사후관리에 대해서 실갱이를 하는 일이 충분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의서도 구하고 이제 고객님도 아무리 말씀드려도 사후관리 분명히 까먹으시고 종이로 드리면 백 퍼센트 잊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꼭 카톡이나 문자로 다시 한번 만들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조만간 어떻게 그런 내용들을 만드는지 아직도 템플릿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어, 어플이라든지 사이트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조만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